환경단체 그 이거 아니 저번에 저 해서 저 통화해 놨다는 겁니다 저하고도.
아니 그러니까요. 이게 정식적으로 예 이런 거에 대해서 자기 의견이 있으면 따로 기자회견 하십시오.
그게 화낼 건 아니고 예.
남 남의 의견 제시하는 거에 와서 이게 뭐 무슨 일입니까?
아니 그래서 안 했어 우리가 결론은 예. 자 이거를
이거 이게 살아서 예의 없이 기본적으로
자 이거 예의 없이도 뭐 우리도 우린 우린 도에서 열람을 하라 해서 연락이 왔기에 열람을 해 봤는데
열람해서 의견 제시하는 거잖아요.
주민도 의견 제시할 수 있어요.
왜, 왜 열람을 하라는 겁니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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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간이고
아니 근데 토지주분들한테 이거 해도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를 아니
아니 토지주분한테 이걸 해도 되만 되냐 말아야 되냐 왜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죠?
아니 그러면
어떤 절차적인 전문가적
아니 이거를
개인이 아무라도 그러면 뭐 함덕식 그 주민들이 몇 사람인데 이거 마을총에서도 이거 부결된 상황인데 예, 예, 마을총에서 부결됐어요 이거
입장에서? 어, 그- 아니 주민들이 의견을 내는 거잖아요. 부결이 된 거예요? 마을총회
어디 부결됐어?
마을총에서 부결되건 아니 서류 가져와 니라부터 참석했었어요 안 했었어요?
아, 저, 저 서류 가져와봐.
네.
어?
뭐 언제? 아, 그러니까 가져와봐 서류를.
한 명이 이장 있다 이거 총회 이거 상경해가지고 거부됐잖아
떠들지 마, 떠들지 마.
언제 거부돼?
떠들지 마라.
재작년 거부됐잖아 이거
아니,
떠들지 마라, 떠들지 마라, 떠들지 마라, 떠들지 마, 떠들지 마.
아니 마을총에서도 거부된 걸 왜 당신네가 남이 사유지를 가져 감날 콩날 하는데 그럼 사유지지 거기 그러면 뭐 마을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옛날부터 소유지 그러면 8년 넘었어 어 강 떼봐 너가
그 왜 떠들어? 너, 너 얘기해봐 그러면은 얘기하라고. 너 옛날부터 소유했나? 어, 언제 했어? 뭐 8년 넘어서? 그 한번 그, 그 증거 가져와봐.
네.
떼봐.
네가 떼보면 될 거 아니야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무리
이, 이 자식 그 말을.
아니 왜 그러면 토지주를 한 사람이라도 거기 당신의 땅 거기 있어?
사람이.
당신의 거기 땅 있냐고
마을, 마을 주민이잖아.
이게 나가 들은
주민이면 뭔 피해를 입었는데
주민도 피해를 입으면 안 되잖아.
아니 들은
아니
아니 거기 뭔 피해를 입었어 당신 아니 당신 거기에 뭔 피해를 입고
들은 이야기인데
아 이것도 그냥 완전 부동산
있냐고 족같은 양반이네 진짜
크게 대응 안 하시는 게 나아요.
뭐 족같다고?
말라는 게 어? 뭐 총회 자료 가져라고?
가져와봐 가져와봐 가져와 가져와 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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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어? 야, 네 사무소 전화 그냥 확인해 보면 될 거 아니야? 어? 그 확실하시대 이거 마을 총회에서도 이거 다 부결된 사항이에요.
너 8년 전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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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8년 전에 가져 8년 전에 이전했다고?
어?
아 참나 웃기네
이결된 말을 그렇게 함부로 하지 마 나중에.
그때 총회 참석했어요 안 했어요?
다 했어요. 다
어?
다
했어.
어?
다
했어 다
근데
했어.
했어 뭐 부결됐는지 안 됐는지 그 서류 가져와 봐라 말이야
부결됐어요 안 됐어요? 어? 그러니까 네 사무소 이거 확인하세요.
그 네가 하라고 말하지 말고 네가 확인하라고
어? 마을 총회를 열어가지고 그 부결된 사항을 여겨가지고 뭐 감날 콩날 하는데 지금
뭐 부결 말이야
아니 땅 가져 개민 땅 가져 있는 사람끼리 기자회견 해요.
어?
땅 가져 있는 사람끼리.
그 당신한테 그 먹태가 가고 있는데
당신이가
뒤에 가지
뭔 애겨봐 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도 피해가
가만있어 가만있어 내가 얘기 저희가 우리 어릴 때 너 저 봐봐 우리 어릴 때 상장 모체라 해가지고 지하수 보전 2등급이라 이 특별법에 아 내 얘기 들어봐라 얘, 내, 얘, 얘기를 들어봐라 야 조사 조사해서
어? 그러면은 여기 행정에서 하는 공무원들은 전문가들이 지금 다 하- 조사해가지고 하는 건데. 그럼 조사했지?
아이고 말.
그러면은 저기 봐봐 저기가 지하수 보전 2등급이라 그러면 해수장하고 3km 이내야.
어?
그러면 해수장에 용천수가 나와 안 나와?
그거는 행정에서 알아서 하는 거지 선생님이 왜 그렇게 하십니까?
에이 여봐 너 함덕에 살았었어요 당신?
아, 너는 오지 뭐 참, 아무한테나 그렇게 막, 막 말해도 되는 겁니까?
아니 내버려기 서로가 다 여- 너는 하면 되지 게. 야자지 무슨 어?
근데 아무한테나 그렇게 해도 안 됩니다.
너는 보면 다 너너지.
그거는 이 사람은 나 언제 왔습니까 저를 저 알아요?
어?
너 뭐, 뭐, 몰라요.
선생님 이- 여기 이러지 마시고
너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니 마을 총리도 부결됐는지 안 됐는지 이거 이사
너 모르면 내가 미안해. 어.
모르는데 와서 뵈면 알겠어.
가서 확인해보고 이거 여세요.
아 조용해 여기 안 할
마을
어?
건데
회의에서
예, 부결됐어 이거.
대구시에 갔다가 누가 여기 좀 이런 일이 있습니다 이런
그렇다고 못 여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이게 그 조회를
아니 그러면 개인 이거 이 사람들은 뭐예요?
사장님 땅도 있다 이거 다 들려
이
예?
들렸는데
어디 어디로 누구한테 누구한테
사람들한테 지금 피해 주는 거 없잖아요.
아, 개인적으로 왜
얘기 들었어?
아 누구한테 알아 몰라 그 아는 사람이 연락 연락이 전화
피해주는지 들어보십시오. 피해 그 곶자왈을 지금 다
어?
그 함덕에 땅
거기 없애면은
아 그러니까 그렇게 뭐라고요?
가졌다면서 그리 상장모체에 땅 가졌다면서 상장모체에 땅 가졌다면서요.
아 그렇게 막 손가락질하고 하지 마세요 그렇게 그
예.
아니
막 막 하시면 안
아까
그러니까 이렇게 와서
됩니다.
처음 처음에 막
아까 얘기했죠?
이러신 건 아니죠.
예?
그 상장모체에 땅 가졌다면서 언제 언제 소유했어요?
막 왜요 이야기 말고 이제 와서
아니 거기에 지금 뭐가 들어섭니까 지금?
그렇게 막 그거를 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네?
예? 뭐가 들어
들어서는 거죠.
선생님 여기 뭐
뭐가
왜냐하면 나는
저기 계획
들어서요?
대한민국
이게 뭐가
그게 모르.
국민이에요.
들어서는데 지금
근데 무슨 일이 우리
내가 대한민국 국민이고 함덕에 사는
계획이 있어요?
함덕에 함덕에
사람이에요.
공장이 들어설 거면 마을 총리를 이제까지 쭉 열어요.
개인 감 개, 아니, 개인 감정으로 소문이 났던데 개인 감정으로 안 좋은 걸 이야기해가지고 소문
안 되는 걸 반대하면 되는 것이고, 어? 행정에서가 인허가를 안 내주면 되는 것이고,
왜 왜 내 자유를 왜
거기 다 내줬잖아요.
어?
박탈하나?
아, 그거는 앞전 이장이 그걸 찬성해보니까 된 거
대정 에코가 통해 가져왔잖아요.
서로 함덕 사람끼리 감정 싸움을 해서 그거를 기본적으로 아, 개인 개인 감정이 함덕 사람끼리 싸운
아니야. 앞전 이장이. 어? 이 사람들을 주장하는 이장이 찬성을 해보니까 된 거 아니에요. 우리는 반대했어요. 마을 지역 주민들은.
아유 조용하게
것 때문에
야 그때는 지하수 2등급을 3등급으로 바꾼다고
아저씨라. 아무도 살지도 않으면 이제 땅
여보세요.
했잖아.
우리 반대 머리띠
가지고 이렇게 막
아
메고 반대한
내 얘기
근데
양반들이야.
그
너 들어오는 거.
한명 살던 사람.
반대면 반대하란 말이야.
근데 왜 이거 간다고?
근데 왜 그, 왜
뭔 문제?
왜, 왜 불어? 내 자유를 왜 내가 침해해?
거기 우리 개인 땅이야. 어?
너 언제 소유했어?
어? 8년 넘었어.
언제 소유했어? 8년 넘었다고?
어?
가져와봐.
너 8년 넘었으면 어떡할래?
너 가져와봐.
아유.
어?
가져와봐.
선생님 그만하시게요.
이따가 얘기해. 말도 그냥
아
기자 앞에서 왜 이러세요?
아무리
선생님
건들지 마 이거.
아무리
내 재산권을 너네가 먼저 침해하는 데 임마.
소리 지르지 마세요.
너네가 뭔데?
어?
우리 침해를 한 적이 없어.
우리 지금
나는 대한민국 국민이고 나는 함덕에서 사는 사람이야.
아이고. 아유 그만 없어. 아유 그만 없어.
야, 개,
선생님
나는 함덕
그만 없어.
그만하세요.
해수욕장을 지켜야 할 사람이고 함덕
그만 없어.
적당히 해라 적당히 해.
해수욕장에 여러 번의
아유
어?
용천수가 나와.
그만 없어 걔 그만.
거기서 뭐, 너 거기서 용천수 빨아먹고 사냐 지금? 어?
그러기 때문에 역량이 있기 때문에 나는 발언을 하는 거예요.
야 그러면 대한민국 전문가들은 뭔데?
아니, 니, 네가 하라 말이야. 네가 네가 할 수 있는.
치워 이거.
뭘 치워 이 새끼야. 뭘 치워?
야, 내 땅 빼고 오라고, 어?
아, 그건 그건 네, 네, 네 가치관
아 나중에랑 땅 가져
치워 임마.
얘기해라 말이야.
땅 가져 있는 사람끼리 기자회견 없어게.
기자회견 하십시오. 예, 따로 하십시오. 여기 와서
경험이 될 거 따로 따로 없어 따로.
그 무조건
각자의 의견을
그리고
자네들만 함덕에 사는
얘기하는데
이제 가만히
사람이야?
이렇게 하실
따로 따로
보면은
거 아니지
없어요.
명칭이 함덕
않습니까?
외지 말고 여기서 무슨 기자회견 하는데 왜 해요?
주민회라고 적혀있는데 주민회가 누구누구를 명칭하는 거 그것 한번 또 알려주시고요.
나중에 기자회견 해.
아, 나, 아,
야, 오구
주민회가
여기
부장.
누구누구입니까?
너, 어? 여기 개인 사유재산을 너가 오구를 부장으로서 책임도 지고, 어?
헤헤헤 사유재산. 아, 이거
보호도 해줄 의무가 있어, 임마. 어?
야 지하수 보전 2등급을 사는 사람이 뭐 무슨 소리 하고 있나?
지하수 뭐 보전 2등급. 땅 파보라고 2등급인지 3등급인지.
상장모체야 지하수 왜 특별법에 지하수 보전 2등급으로 지정됐잖아.
전문가가 그 필요 없대잖아. 거기 관련 없대.
누가
이게 이 함덕
저기 저, 아니
어?
사람들이 함덕 사람들이
선생님들
어허 조용하세요.
개인적으로 개인
선생님들
어허 조용하세요.
개인 감정 감정을 가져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조용하세요.
선생님들 저
조용하세요.
함덕 사람 말씀.
죄송한데 여기 저 아니 잠시만요 진정을 하시고 사무실 보니까 우리 좀 화낼 일걸랑 밖에 나가서 좀 하세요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곧잘 2등, 2등급 수출 2등급 지역이라도 공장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문제죠.
얘가 있잖아요. 지금 지었잖아요.
예.
예, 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논할 필요가 없어요.
예.
시- 현재는.
아, 잘못된 거는
아 그냥 이제 끝나면은
과거가 틀렸어요.
잘못됐다고
가져간 시민한테 그
아니, 아니
얘기해야죠.
고소해.
예.
법리적으로 할 수, 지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알고, 그러니까 막으려고 하는
오피스만 바뀌어지면 지을 수가 있습니다.
야 개인 개인 재산권 침해를 했다면 고소하란 말이야 검찰에다가.
거죠. 예, 그러니까 막으려고 하는 거예요. 예, 예.
함덕 사람들끼리 개인 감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뭐라고요?
아 조용해 당신은 말이야. 당신 미친애 말하지 마.
아이,
아니,
너는 함덕 사람이 아니잖아.
이상한 거. 그냥 자기네 감정 싸움을 해가지고 이 이런 이런 거를
아니 뭐 함덕 아니 곧자 원래 땅 샀다면서.
아니 아니 감정 아니 아니 선생님 감정이라니요.
이런 걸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우리 기자님도 계시지만은 이거
감정이 몇 사람인데요 감정이 일부예요 일부 전체가 아니고 그걸 뭉뚱그려 가지고 함덕 이민이라고
예 그러면 개인 감정으로 함덕 사람이
아 조용하시라
얘기하지 마세요.
마을 내려면 싸우면서
조용하시란 말이야.
함덕 아니죠?
왜 그 싸운 거 가져가지고 이렇게 땅 토지 이런 거
아니 선생님
어, 어.
가지고 합니까 행정에서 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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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당신 저 상장모치에 저 땅 가졌다면서요. 이거 한번 봅시다.
아이고 뭐 알아서 뭘 하겠습니까?
몇, 몇 번, 몇 번지, 몇 번지.
예, 뭘 하겠습니까? 그. 응. 야단에 하지 마시오.
그러니까, 그러, 그러니까 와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기자회견 준비하겠습니다. 저기 주민분들께서는 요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예.
앞서 용구 씨.
이 앞에 있는 피켓을 들어주십시오. 네, 오늘 발언자분들은 요 앞에 앉아주시고 어.